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웅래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부결됐습니다. 그런데 더 화제가 되는 것은 한동훈 장관의 발언입니다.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너무 거칠게 아마추어식으로 한 것 아니냐. 국회의원들 앞에서, 특히 야당 의원들 앞에서 야당 의원의 범죄 사실을 조목조목 얘기를 함으로써 민주당 의원들을 자극한 것 아니냐. 그래서 반대 161표라는 몰표가 나온 것 아니냐라는 주장을 하면서 한동훈 장관이 정치력이 부족한 것 아니냐라는 지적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장관이 진짜 바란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노웅래 의원의 체포동의안이 가결돼서 그가 일단 구속되는 것이겠습니까? 그가 구속이 되든 아니면 불구속으로 재판을 받든 윤석열 정권 입장에서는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이미 범죄 사실은 전부 다 세상에 공개가 됐는데, 저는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장관이 제1야당 민주당이 노웅래 의원의 체포동의안을 부결함으로써 일종의 이재명 대표를 위한 방패막이의 전초전에 나섰다. 자, 법과 원칙을 무시하고 국회의원들의 잘못된 불체포 특권을 이용을 했다. 이런 식의 여론이 증가하는 것을 더 바랐던 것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동훈 장관은 더욱더 원칙적으로 국회에서 발언을 했고, 시청자 여러분, 추미애 장관이나 박범계 장관도 국회에서 체포동의안을 관련법에 따라서 제출하는 최고 책임자 법무장관으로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충 어떤 법 위반이다 이런 식으로 개략적으로 넘어갔습니다. 한동훈 장관처럼 아주 법정에서 검사가 논고를 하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제가 핵심적인 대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노 의원이 청탁을 받고 돈을 받는 현장이 고스란히 녹음된 파일이 있다. 저번에 주셨는데 뭘 또 주냐? 저번에 그거 제가 잘 쓰고 있는데 라는 목소리, 돈 봉투 부스럭거리는 소리까지도 그대로 녹음돼 있다. 귀하게 쓸게요. 고맙습니다. 공감정치로 보답하렵니다라는 노 의원의 문자도 있고, 청탁받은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알려달라는 노 의원의 문자도 있고, 청탁받은 내용이 적힌 노 의원의 자필 메모와 보좌진의 업무 수첩도 있다. 20여 년간 중요한 부정부패 수사 다수를 직접 담당해 왔지만 이렇게 생생하게 녹음된 사건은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동훈 장관이 이렇게 자세하게 자극적으로 체포동의안 제출 이유를 설명을 함으로써 민주당 야당의 반감을 살 것이라는 것을 몰랐겠습니까? 저는 충분히 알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계산된 행동이었다고 판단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오히려 민주당이 자극을 받아서 체포동의안을 떼거지로 부결을 하면 민심이 오히려 민주당에게 역행할 것이다 라는 판단을 내렸다고 봅니다. 자, 거꾸로 한동훈 장관은 전임 두리뭉술한 장관들에 비해서 법과 원칙, 정치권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확실하게 내리는 똑부러지는 대나무 장관, 미스터 로, 이런 식의 이미지를 대중에게 심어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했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제가 제목에 한동훈 장관이 미래를 향해서 노리는 것, 그의 전략, 이런 것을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제가 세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현대사의 진기록, 두 개의 정권에 맞서서 대통령 후보로 부각이 됐던 것. 자, 그리고 정치 경험이 전무한 상태에서 순식간에 대통령이 됐던 것. 오로지 그의 백은 법이라는 것, 민심이라는 것. 이런 것을 한동훈은 바로 옆에서 생생하게 목격을 했다.
때문에 한동훈 장관이 차기 권력의 뜻이 있다면 그는 어떤 게 정치권에 아부하고 정치권의 눈치를 보고 정치권의 경험을 쌓는 것보다 민심, 대중의 스타로서 발돋움하는 것, 더더군다나 많은 대중들이 갈망하는 법과 원칙을 지키는 정치 지도자, 특히 2030 세대가 공정과 정의에 상당 부분 의식적이라는 것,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제가 이번에 명기를 했습니다마는 자신의 일종의 미스터 로, 법과 원칙을 지키는, 평생의 검사와 법무부 장관으로서 이런 이미지를 계속 구축해 나감으로써 정치권에 끌려다니지 않는 대나무 같은 꼿꼿한 이런 이미지. 과거 이회창 전 대법원 판사가 정치권에 뛰어들면서 누렸던 대중적인 인식과 인기, 일종의 대중스타 한동훈, 이런 식으로 자신의 모습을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 만약에 이런 식의 한동훈의 전략이 승리를 해서 앞으로 시간이 걸려서 그가 만약에 차기 권력을 잡는다면 한국 현대사의 또 하나의 진기록이 펼쳐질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의 경호실 차장보를 지냈던 전두환 노태우 장군이 사실상 나란히 대를 이어서 대통령이 됐던 세계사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진기록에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의 대검 참모로서, 오른팔 핵심 참모로서 오랫동안 윤석열 검찰총장의 신임을 받았던 한동훈, 일약 윤석열 대통령에 이어서 법무장관에 임명됨으로써 대중의 눈앞에 순식간에 데뷔했던 한동훈, 만약에 그가 차기 권력을 잡는다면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에 이어서 또 다른 형태의 진기록이 세워질 것입니다. 물론 차기 권력을 잡느냐 여부는 아무도 모르겠죠. 그가 능력이 있는가, 그가 정치력이 있는가, 그에게 운이 있는가, 그가 강력한 정치권 출신의 선두주자 오세훈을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가, 아무도 모르고 그것은 그에게 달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세훈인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감사합니다.